I very like it. 여러분, 뭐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? 아니면은 봤을 때 왜? 뭐가 잘못된 거야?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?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I very like it? No, 그런 건 없어요, 여러분. 우리가 이거를 한국어식으로 생각하면 나 너무 좋아해 하니까 너무 very. 왜냐면 막 너무 행복해, very happy. 우리 항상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좋아해, I very like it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no, 안 돼요. 이렇게 바꿔보셔야 합니다. I really like it or I like it so much. 둘 중에 하나를 쓰셔야 해요. Very는 형용사랑 부사 앞에만 사용 가능해요. For example, very happy or very excited 다 가능하죠. 근데 동사 like를 수식할 수는 없어요. 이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앞에 really 쓰던지 아니면 뒤에 so much 쓰던지.